안녕하세요. 키움증권 WM부문 안석훈 부장입니다. 2025년 3월 7일 금요일 기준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오늘 뉴욕 증시 트럼프가 끌어내리고 파월이 당겨 올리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폴더블 출시 가능성에 상승했고요. 대한민국 대표 미국 주식 투자정보 플랫폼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립니다. 우선 내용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K 패밀리 주말 라인업 전해드리겠습니다. 3월 6일 목요일 오후 8시에 펭수의 학교가자 시즌1의 두 번째 미공개 영상 공개되었고요. 매주 목요일 밤 8시 펭수 시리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와 함께 3월 6일 목요일 오후 6시에는 자이언트 팽TV에 우리 펭수의 학교 가자 쇼츠가 올라갔습니다. 자이언트 팽TV 시청자분들께도 펭수의 학교 가자를 소개해 드렸고요. 자, 이번 주말에는 미국 주식 트렌드 인사이드, 트렌드 코드, 더불어서 미국 주식 옵션, 그리고 영알루 등 다양한 컨텐츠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오늘은 트렌드 코드 쇼츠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각 채널별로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고요. 특히 미국 주식 트렌드 인사이드 지난 2월 22일 진행한 원래 강좌 내용을 더 스탁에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찐 트럼프 시대 트럼프 트렌드를 보다 우리 이경민 과장과 홍혜민 앵커가 1시간 동안 강연한 내용을 올려드렸고요. 이후에 진행된 토크 콘서트 안석훈의 잔소리 시간 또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1부는 무료로 보실 수 있고요. 2부는 구독자들에게만 공개합니다. 참고하십시오. 주요 지수 확인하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0.52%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이 0.7%, S&P 500이 0.55%, 러셀 2000이 0.43% 상승하면서 하루 만에 주요 지수가 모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변동폭은 오늘도 컸죠. 나스닥이 2.67%, S&P 500이 2.06%, 다우가 1.17%, 그리고 중소형 지수 러셀 2000 2.49%의 변동폭 나타냈습니다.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16% 상승하면서 하루 만에 반등했고요. 변동폭은 4% 넘게 나타났죠. 오늘 뉴욕 증시는 장 시작 전에 발표된 비농업 고용과 실업률이 다소 둔화되면서 흐름이 조금 약하게 돌아가긴 했지만 강세 출발했습니다. 하락 출발한 이후에 바로 반등하는 흐름을 나타냈는데요. 반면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다 이렇게 전달이 되면서 어떤 또 추가적인 발언이 나올지 시장의 우려가 커지면서 급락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크다 시장에 영향을 미친 것 같지는 않고요. 그 전에 이미 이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크게 급락한 가운데 오후 들어서 파월 발언 이후에 반등에 다시 성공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오늘 국채금리와 유가는 강세를 보였고요. 달러화와 금은 약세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백악관에서 디지털 에셋 서밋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86,000달러 선까지 또 밀려 내려왔습니다. 오늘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다우 10개, 나스닥 100이 33개, S&P 500, 153개를 제외하고는 모두 강세 흐름을 나타냈고요. 오늘 발표된 2월 비농업 고용은 15만 1천 건으로 예상치를 하회했지만 전월치를 상회했고요. 실업률은 4.1%로 예상치와 전월치를 상회했습니다. 다소 고용이 둔화세는 모습을 보였지만 앞서 발표됐던 ADP 고용 보고나 챌린저 내용들보다는 우울하지 않은 데이터가 나오면서 시장에는 그렇게 큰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지는 않았고요. 오늘의 하방 압력은 역시 트럼프였습니다. 섹터의 경우 11개 섹터 중에 8개가 상승했고요. 4개는 1% 이상의 강세 흐름으로 마감했습니다. 유틸리티가 1.84%, 에너지가 1.64%, IT가 1.44% 상승했고요. 필수 소비재와 경기 소비재, 금융이 0.5% 내외의 하락세 기록을 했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오늘 경제의 불확실성 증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국의 경제는 견조하다, 양호하다 이렇게 밝혔고요. 급하게 정책을 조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이와 함께 2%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향한 경로는 계속 울퉁불퉁 하겠지만 우리는 좀 기다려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BIG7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CNBC가 제공하는 Magnificent 7 index는 전일 대비 0.29% 상승한 305.18을 기록했고요. 3개 종목이 상승하고 4개 종목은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가 1.92% 상승 마감했고요. 애플이 1.59%, 알파벳이 0.88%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테슬라는 오늘도 결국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메타플랫폼스가 0.36%, 아마존이 0.72%, 마이크로소프트 0.9% 하락하면서 오늘 전반적으로는 빅세븐의 흐름은 일부 종목을 제외하고는 좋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주요 뉴스 중에 일단 테슬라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CNBC가 장 마감 전에 보도한 내용인데요. 무려 7주 연속 테슬라의 주가가 하락했다는 소식 전해졌습니다. 이는 지난 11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었죠. 이후 매주 주가가 하락세를 보여왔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습니다. 이후에 어떤 흐름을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1분기 실적 발표 시점까지는 하방 압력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 이후에 저가 매수세 일종의 buy the dip 상황이 연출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시장 계속 주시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와 함께 애플은 보다 개인화된 시리 버전의 출시가 내년으로 연기됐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더불어서 어저께 아침에 전해드렸었는데 아이폰 폴더블에 대한 출시 가능성이 계속 언급되고 있는데요. 내년 말 출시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애플의 주가 상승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스티펠이 애조 성장세가 자본 지출의 증가세를 앞선다는 확신이 필요하다. 따라서 당분간 주가의 흐름이 어떤 특정 범위 안에 머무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투자의견 매수를 유지했고요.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네요. 515달러에서 475달러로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엔비디아는 UBS가 오는 3월 18일이죠. GTC 컨퍼런스가 주가의 지지 기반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고요. 투자의견 매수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오늘 TD코엔이 보유에서 매수 목표 주가를 180달러에서 388달러로 상향 조정했고요. 웨드부시도 역시 시장 수익률 상회로 유지하면서 top pick에 선정하는 등 저점에 거의 달한 양상을 보이면서 반등 흐름을 나타내기도 했지만 결국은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BIG7 시가총액 살펴보면 애플이 3조 5,910억 달러로 1위를 달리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알파벳이 2조 달러대, 아마존도 2조 달러대 시가총액 기록 중입니다. 메타플랫폼스가 1조 5,850억 달러, 버크셔 해서웨이가 1조 690억 달러 기록 중에 있고요. 브로드컴이 9천억 달러대, 그리고 테슬라는 8천억 달러대의 시가총액 기록 중입니다. S&P 500 heatmap 살펴보면 오늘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테슬라, 메타플랫폼스가 하락한 가운데 애플과 엔비디아, 알파벳이 상승하면서 일단 IT 섹터의 상승 흐름을 이끌었고요. 특히 브로드컴의 호실적에 힘입어서 반도체 섹터 강한 흐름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소프트웨어 업체들의 주가 반등세도 오늘 두드러졌고요. 반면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홀딩스는 수요일 이죠. 실적 발표 결과 가이던스가 부진하면서 주가가 하락했는데 3일째 하락세 기록 중입니다. 더불어서 오늘 일라이릴리가 상대적으로 많이 하락을 했고요. 월마트와 코스트코도 크게 하락하는 양상 나타냈습니다. 더불어서 금융 섹터도 오늘 관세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가 이틀째 전해지면서 크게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고요. S&P 500 기준으로 주요 상위 5개 종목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통신용 반도체 업체입니다. 브로드컴이 오늘 8.64% 상승 마감했죠. 전일 마감 이후에 2025 회계연도 1분기 실적 발표했고요. 어제 전해드린 바와 같이 어저께 장마감 이후에 호실적과 좋은 가이던스 발표하면서 한때 17% 넘는 급등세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매출이 149억 2천만 달러, EPS가 0.6달러 기록했고요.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4.7% 증가했고 EPS는 45.4% 감소했지만 모두 예상치 상회했습니다. 2분기 가이던스가 예상치를 상회한 가운데 2분기 AI 반도체 매출이 44억 달러에 달해서 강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도체 섹터와 IT의 상방 압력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무선통신 반도체 업체인 스카이웍스 솔루션즈 역시 8.49% 상승했고요. 월그린스 부츠 얼라이언스 인수합병 기대감에 연일 주가 상승 흐름 나타내고 있는데 결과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총 100억 달러 규모의 현금으로 사모펀드인 시카모어 파트너스가 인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7.45% 상승 마감했고요. 할인잡화 업체인 달러 제네럴은 오늘 7.35% 상승했습니다. 텔시 어드바이저리가 투자의견 시장 수익률 수준으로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88달러에서 85달러로 하향 조정했지만 관세 유예 소식에 4일째 강세 흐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오늘 태양광 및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좋은 흐름 보였는데요. 태양광 모듈 업체 퍼스트 솔라 6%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하위 5개 종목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기업용 서버 하드웨어 업체 휴렛 패커드 엔터프라이즈 11.97% 급락했는데요. 전일 장마감 이후에 부진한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습니다. 실적은 좀 엇갈렸고요. 매출이 78억 5천만 달러, EPS가 0.49달러 기록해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6.1% 증가하면서 예상치를 상회했는데 EPS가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그리고 2분기 가이던스가 예상치를 하회하자 주가가 크게 하락했고요. 오늘 2027 회계연도까지 3억 5천만 달러의 비용 절감 프로그램을 발표했고 이와 함께 2,500명의 해고 소식도 전했습니다.
그리고 엇갈린 실적과 부진한 가이던스를 제시한 코스트코 홀세일 6%대 하락했고요. 의료장비 업체인 쿠퍼 역시 6.57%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건설자재 업체인 벌캔 머티리얼즈도 6%대 하락을 했는데요. 관세 불확실성에 경기 침체 우려가 계속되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고요. 오늘 일라이릴리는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회복되는 가운데 임상지연 소식과 더불어서 또 체중 감량 치료제에 관련된 경쟁 심화 우려 등이 전해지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습니다. 4.73% 하락 마감했네요. 이슈 종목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인수합병 이슈가 전해지면서 의류 소매유통업체 랜즈엔드가 4.9% 상승 마감했습니다. 매각을 비롯한 다양한 전략적 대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크게 상승했고요. 스티브 코언이 이끄는 헤지펀드입니다. 포인트 72 에셋 매니지먼트가 동사 지분 5%를 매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모빌아이 글로벌이 5.2% 상승했고요. 월그린스 부츠 얼라이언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인수 합병이 이제 계약이 체결됐다는 소식에 7.45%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와 함께 실적과 가이던스를 발표한 기업 중에 오늘 의류 소매유통업체 갭이 급등했습니다. 무려 18.84% 급등 마감했는데요. 전일 장 마감 이후에 2023 회계연도 4분기 실적 발표했죠. 매출이 41억 달러, EPS가 0.54달러 기록하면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3.5% 감소했고 EPS는 10.2% 증가하면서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동일점포 매출 증가에 3% 기록했고요. 거시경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연간 가이던스가 예상치에 부합하자 주가는 폭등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에 부진한 실적과 가이던스를 제시한 AI 기반 의사결정 지원 솔루션 업체 빅베어.ai 솔루션즈 20% 넘게 급락했고요. 손해보험 업계 소프트웨어 업체 가이드와이어 소프트웨어 실적은 좋았는데 가이던스가 다소 부진하게 나오면서 7.35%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자의견과 목표주가 상향 소식에 가구 전문 전자상거래 업체죠. 웨이페어 5.77% 상승 마감했습니다. 제퍼리스가 시장 점유율 확대 대비 valuation이 낮다고 평가하면서 투자의견 보유에서 매수로 상향한 때문이고요. 이와 함께 TD코엔이 픽업트럭과 전기차 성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투자의견 매수 목표주가 105달러를 커버리지 개시하고 top pick으로 선정한 제너럴 모터스 0.76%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일 호실적 발표하면서 급등했던 지스케일러, 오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증권이 클라우드 보안 시장의 성장과 동사의 시장 점유율 확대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했고요. 목표 주가도 215달러에서 240달러로 상향하자 주가는 3.16% 상승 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ETF 전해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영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ETF EWU가 1.56% 상승했고요. 주요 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로보틱스 및 자동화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 ROBO, 로보 1.65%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상품 생산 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청정에너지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 PBD가 2.22% 상승 마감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30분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리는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내일 아침에는 주간 리뷰 시간으로 다시 인사드리죠. 오늘 하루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